한국이 전투기 엔진 독립이라는 결단을 내리게 된 배경은 기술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인 종속에서 출발한다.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이 시작된 순간부터 이 전투기는 이미 하나의 족쇄를 달고 있었다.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 엔진이다. 성능 자체는 문제없었지만 이 엔진은 단순한 추진장치가 아니었다. 수출 허가, 제삼 국 이전, 부품 공급, 유지보수까지 전투기의 생명주기를 통째로 쥐고 있는 정치적 장치였다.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수출하려 할 때마다 반복된 승인 절차와 외교적 압박은 더 이상 우연이 아니었다. 동맹이라는 이름 아래 작동하는 통제 구조가 분명히 존재했다. 이 구조는 시간이 갈수록 더 선명해졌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실전 배치 단계로 접어들고 해외 관심이 높아질수록 엔진은 가장 먼저 언급되는 리스크가 됐다. 계약이 논의되는 순간마다 승인 여부라는 단서가 따라붙었고 실제로 일부 협상은 엔진 문제를 넘지 못해 속도를 잃었다. 해외 언론들 역시 한국 전투기의 기술력보다 동맹국 규제가 더 큰 변수라고 분석하기 시작했다. 이는 한국이 더 이상 단순한 구매국이나 조립국이 아니라는 점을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신호였다. 기술이 성장하면 통제는 더 노골적으로 나타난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다. 미국의 이런 태도는 예외가 아니라 표준이라는 점이다. 국제 방산시장에서 핵심 기술은 언제나 정치와 결합되었다. 엔진은 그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지렛대다. 전투기 외형이나 항전 장비는 바꿀 수 있어도 엔진은 쉽게 대체할 수 없다. 그 엔진이 미국산인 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끝까지 미국의 승인 체계 안에 머물 수밖에 없다. 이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주권의 문제로 이어진다. 바로 이 구조적 한계가 한국을 움직이게 했다. 더 이상 허가를 기다리며 미래를 설계할 수 없다는 판단이 내려진 순간 엔진 독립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 됐다. 그 전환점에서 등장한 주체가 두산 에너빌리티다. 방산 수출 부품 국산화 세미나에서 공개된 만 육천 파운드급 터보팬 엔진 개념 설계는 단순한 발표가 아니었다. 그건 선언에 가까웠다. 한국이 자체 엔진을 설계하고 제작하고 검증할 수 있는 단계로 들어섰다는 신호였다. 이 설계의 핵심은 숫자보다 방향성에 있다. 목표로 제시된 컵 인렛 온도 천육백오십 도는 단순한 성능 수치가 아니다. 그 온도를 견딜 수 있는 소재와 구조와 냉각 기술을 동시에 확보하겠다는 의미다. 특히 쓰리디 적층 제조를 통해 초내열 부품을 직접 생산하겠다는 계획은 기존 항공 엔진 개발 경로와 결이 다르다. 전통적인 주조 방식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제조로 도약하겠다는 전략이다. 여기에 더해 눈에 띄는 요소가 있다. 바로 국산 열 해석 소프트웨어다. 지금까지 한국이 전투기 엔진 개발에서 막혀있던 병목은 명확했다. 소재 기술, 제조기술, 그리고 정밀 해석 도구. 이 중 하나라도 외산에 의존하면 설계 단계에서부터 한계가 생긴다. 두산이 강조한 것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묶어내겠다는 점이다. 외산 소프트웨어로는 구현할 수 없는 내부 냉각 구조와 열 분포를 자체 도구로 해석하겠다는 자신감은 단순한 의지가 아니라 그동안 축적된 실증 데이터에서 나온 것이다. 이 데이터의 출처는 항공이 아니라 발전용 가스터빈이다. 두산은 이미 발전용 H클래스 가스터빈을 국산화하면서 고온 환경에서의 연소와 냉각 데이터베이스를 확보했다. 수천 시간에 달하는 실운전 데이터는 항공 엔진 개발에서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검증 단계를 단축할 수 있는 자산이다. 항공 엔진은 단번에 최고 성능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 신뢰성과 반복 운용 능력을 먼저 확보해야 한다. 두산이 강조한 것도 바로 이 지점이다. 이번 발표가 상징적인 이유는 그래서 분명하다. 이는 그림으로 끝나는 개념도가 아니라 실제 시험과 제조 경험을 토대로 한 로드맵이기 때문이다. 기본 추력만 육천 파운드에서 시작해 최대 이만 사천 파운드까지 확장 가능하다는 수치는 공상이 아니다. 특히 직경을 에프 사십사와 유사한 약 팔십팔 센티미터급으로 설계하겠다는 언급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미래와 직결된다. 엔진 외형을 맞춘다는 것은 블록 삼 이후 교체 시나리오를 현실로 끌어내리겠다는 뜻이다. 엔진이 바뀌면 사실상 새로운 전투기라는 말이 있다. 그만큼 어려운 작업이지만 외형 제약을 고려한 설계라면 조기 전환이 가능해진다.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 초도 양산 물량에서 수십 기의 에프 사십사가 국내 조립을 통해 생산된다. 이 생산 리듬과 인력과 설비는 훗날 국산 엔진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기반이 된다. 외산 엔진으로 쌓은 경험이 국산 엔진의 토양이 되는 구조다. 지금 이 전환을 더욱 가속시키는 요소는 외부 환경이다. 반복되는 수출 규제와 승인 절차는 한국의 발목을 잡는 동시에 명분을 강화했다. 국산 엔진 개발은 비용 문제가 아니라 주권을 지키기 위한 투자라는 인식이 확산되기 시작했다. 두산이 제시한 로드맵은 더 이상 엔진에서 뒤처지지 않겠다는 선언이며 동시에 한국 방산 구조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다. 이제 질문은 명확해진다. 왜 지금인가? 그리고 왜 엔진인가? 그 답은 다음 단계에서 더 구체적으로 드러난다. 기술의 문제를 넘어 정치와 수출과 동맹 구조가 어떻게 얽혀 있는지 케이에프 이십일과 엔진을 중심으로 하나씩 짚어볼 필요가 있다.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됐다. 엔진 독립 논의가 추상적인 구호를 넘어 현실적인 프로젝트로 전환된 이유는 기술적 조건이 처음으로 동시에 충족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 중심에는 만 육천 파운드급 터보팬 엔진이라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다. 이 수치는 단순히 중간 단계의 성능을 의미하지 않는다. 케이에프 이십일급 전투기에 실제로 적용 가능한 현실적인 출발점이자 향후 확장성을 고려한 전략적 선택이다. 처음부터 최고 성능을 노리는 접근이 아니라 신뢰성과 반복 운용을 전제로 한 단계적 축적 방식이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제시한 개념 설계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쓰리디 적층 제조다. 기존 항공 엔진 산업은 오랫동안 주조와 절삭 가공 중심으로 발전해왔다. 이 방식은 안정적이지만 내부 냉각 구조 설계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다. 고온을 견디기 위해서는 냉각 통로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데 전통적인 공정으로는 설계 자유도가 제한된다. 적층 제조는 이 한계를 구조적으로 무너뜨린다. 내부의 복잡한 냉각 채널을 자유롭게 설계하고 동시에 부품 수를 줄일 수 있다. 이 차이는 곧바로 내구성과 정비성으로 이어진다. 전투기 엔진은 일회성 소모품이 아니다. 반복 운용과 장시간 비행을 견뎌야 하고 정비주기 역시 짧아야 한다. 적층 제조로 제작된 부품은 균일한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국부적인 열 집중을 줄일 수 있다. 이는 단순히 성능 향상이 아니라 실전 운용에서의 신뢰성 확보로 직결된다. 두산이 강조한 반복 운용에 강한 부품이라는 표현은 바로 이 지점을 겨냥한다. 여기에 더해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다. 바로 국산 열 해석과 냉각 해석 소프트웨어다. 항공 엔진 설계에서 소프트웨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다. 재료와 구조가 아무리 뛰어나도 해석 단계에서 오차가 발생하면 시험 단계에서 바로 파손으로 이어진다. 기존 외산 소프트웨어는 표준화된 상관식에 의존해 복잡한 내부 냉각 구조나 특수 형상을 정밀하게 해석하는 데 한계가 있었다. 이는 설계 자유도를 제한하는 보이지 않는 벽으로 작용해왔다. 두산은 발전용 가스터빈 실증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다. 수천 시간에 달하는 실엔진 운전 데이터는 단순한 시뮬레이션과는 차원이 다르다. 이 데이터는 냉각유동과 열분포, 그리고 진동 조건까지 실제 운용 환경을 반영한다. 그 결과 설계 단계에서부터 시험 단계까지의 간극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이 점이 해외 업체들과의 가장 큰 차별점이다. 이론이 아니라 검증된 데이터가 설계를 뒷받침한다는 점이다. 목표로 제시된 컵 inlet 온도 천육백오십 도는 이 맥락에서 다시 봐야 한다. 이미 더 높은 온도를 구현한 선두권 엔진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다. 하지만 전투기 엔진 개발은 단번에 최고점을 찍는 경쟁이 아니다. 냉각 코팅 단결정 블레이드 같은 핵심 기술을 안정적으로 묶어내고 실전 신뢰도를 쌓는 과정이 필수다. 두산의 접근은 이 기본 원칙을 철저히 따른다. 고온 목표를 무리하게 끌어올리기보다 통제 가능한 범위에서 기술을 내재화하는 전략이다. 이 전략은 발전용 가스터빈 국산화 경험에서 비롯됐다. 두산은 이미 고온 고압 환경에서 운용되는 H클래스 가스터빈을 통해 소재와 냉각 기술을 축적했다. 발전용과 항공용은 요구 조건이 다르지만 열과 냉각이라는 본질은 같다. 항공 분야로의 전환은 단절이 아니라 확장에 가깝다. 이 점이 보통 수십 년이 걸리는 검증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이유다. 엔진 직경을 약 팔십팔 센티미터급으로 맞추겠다는 설계 방향 역시 전략적이다. 이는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 적용된 에프 사백십사와의 호환성을 염두에 둔 선택이다. 엔진 외형 제약을 고려하지 않으면 교체는 사실상 신규 기체 개발과 다름없다.
반대로 외형을 맞춘다면 블록 삼 이후 단계적 전환이 가능해진다. 이 접근은 기술적 난이도를 낮추는 동시에 사업 리스크를 줄인다. 기본 추력만 육천 파운드에서 시작해 최대 이만 사천 파운드까지 확장 가능한 구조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진화 경로와도 맞물린다. 초기에는 안정적인 운용과 신뢰성 확보에 집중하고 이후 출력 증대와 성능 개선을 통해 블록 업그레이드를 이어가는 방식이다. 이는 단순한 엔진 개발이 아니라 기체와 함께 성장하는 파워플랜트 전략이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하면 이번 공개는 단순한 개념 발표가 아니다. 제조 기술 해석 소프트웨어 실증 데이터라는 세 축이 동시에 갖춰진 상태에서 제시된 로드맵이다. 한국이 항공 엔진에서 항상 부족하다고 평가받아온 부분이 처음으로 하나의 구조로 묶였다. 이 지점에서 국산 엔진 개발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기술이 실제 케이에프 이십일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하는 문제다. 그 연결고리는 블록 삼라는 구체적인 단계에서 드러난다. 기술 로드맵이 실제 전투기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하나의 관문을 넘어야 한다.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삼다. 블록 삼는 단순한 성능 개량 단계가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이 진정한 다목적 전투기로 진화하는 분기점이다. 스텔스 성능 강화, 장거리 공대공 무장 통합, 전자전 능력 고도화가 동시에 진행되는 단계이며 이 모든 요소의 중심에는 출력 여유와 전력 공급 능력을 좌우하는 엔진이 있다. 즉 블록 삼는 국산 엔진 논의가 개념에서 현실로 이동하는 최초의 실질적 접점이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를 기반으로 체계 통합이 이루어져 있다. 이 엔진은 안정성과 성능 면에서 검증된 선택이지만 블록 삼 이후 요구되는 확장성에는 분명한 한계가 존재한다. 스텔스 개량으로 인한 중량 증가, 내부 무장창 운용에 따른 공력 변화, 고출력 레이더와 전자전 장비 탑재는 모두 엔진 출력과 냉각 여유를 요구한다. 여기서 엔진은 단순히 추력을 제공하는 장치가 아니라 전투기 전체 성능의 요이 된다. 이 때문에 국산 만 육천 파운드급 엔진을 블록 삼 이후 단계에 염두에 두는 시나리오는 매우 현실적인 선택이다. 기본 운용은 기존 엔진으로 유지하면서 병행 개발을 통해 신뢰성을 축적하고 이후 교체를 검토하는 방식이다. 엔진 직경을 기존과 유사한 수준으로 설계하겠다는 계획은 이 시나리오를 염두에 둔 전략적 결정이다. 외형 제약을 유지한다는 것은 기체 구조 변경을 최소화하면서도 단계적 전환이 가능하다는 뜻이다. 엔진 교체가 사실상 새로운 기체 개발에 가깝다는 말은 과장이 아니다. 흡입구, 배기계통, 연료 공급, 전기계통 냉각 구조까지 전면 재검토가 필요하다. 하지만 블록 삼라는 명확한 개량 단계가 존재한다는 점은 이 부담을 관리 가능한 범위로 끌어내린다. 기존 체계가 완전히 고정되기 전에 변화를 주는 것이 핵심이다. 이 시점을 놓치면 국산 엔진은 별도의 신규 기체를 기다려야 하는 처지가 된다. 생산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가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 초도 양산 과정에서 수십 기의 에프 사백십사가 국내 조립을 통해 생산된다. 이 과정은 단순한 조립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엔진 생산 품질관리, 조립 공정 인력 양성 시험 체계 운영까지 모든 경험이 축적된다. 이 인프라는 훗날 국산 엔진 양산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토대가 된다. 외산 엔진으로 쌓은 경험이 국산 엔진의 시행착오를 줄이는 구조다. 블록 삼 이후를 겨냥한 최대 이만 사천 파운드급 확장 가능성 역시 중요한 변수다. 이는 단순히 출력 경쟁을 위한 숫자가 아니다. 고고도 초음속 순항 장거리 작전 탑재량 증가와 직결되는 여유다. 출력 여유는 곧 설계 자유도를 의미한다. 전투기가 어떤 무장을 얼마나 싣고 얼마나 멀리 얼마나 오래 작전할 수 있는지는 결국 엔진이 결정한다. 이 여유가 확보될수록 기체 설계자는 더 많은 선택지를 갖게 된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국산 엔진 개발이 케이에프 이십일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블록 삼에서의 적용 가능성은 이후 파생기체 무인 전투기, 그리고 차세대 항공 플랫폼으로 이어질 수 있는 출발점이다. 하나의 엔진 플랫폼을 중심으로 다양한 파생형을 설계할 수 있다면 개발 비용과 시간은 급격히 줄어든다. 이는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장기적인 방산 전략의 문제다. 또 하나 간과할 수 없는 요소가 있다. 바로 수출이다. 블록 삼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본격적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하는 단계다. 이 단계에서 엔진이 외산일 경우 수출 협상은 다시 승인과 규제의 영역으로 돌아간다. 반대로 국산 엔진 옵션이 존재한다면 협상 구조 자체가 달라진다. 특정 국가에 따라 엔진 선택지를 제시할 수 있고 정치적 변수에 대한 완충 장치가 생긴다. 이는 수출 실패를 막는 보험이자 협상력을 높이는 무기다. 결국 블록 삼는 기술과 정치가 교차하는 지점이다. 국산 엔진이 이 단계에 연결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케이에프 이십일의 미래 경로는 크게 달라진다. 지금 논의되는 모든 기술적 선택은 이 분기점을 향하고 있다. 그리고 이 분기점에서 엔진은 다시 한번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전략의 핵심으로 부상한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엔진 선택이 미국과 영국이라는 두 파트너와의 관계 속에서 어떤 정치적 파장을 낳는지 본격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국산 엔진 논의가 기술의 영역을 넘어서는 순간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정치로 이동한다. 케이에프 이십일과 엔진을 둘러싼 선택은 단순한 부품 교체가 아니라 외교 노선과 방산 전략의 방향을 드러내는 신호로 읽힌다. 이 지점에서 비교되는 두 축이 있다. 미국과 영국이다. 두 나라는 모두 항공 엔진 강국이지만 한국을 대하는 방식과 그 안에 담긴 정치적 계산은 분명히 다르다. 먼저 미국이다. 미국은 오랜 기간 한국의 최대 안보 파트너이자 방산 협력국이었다. 한국의 전투기 미사일 레이더 체계 대부분은 미국 기술과 깊이 얽혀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역시 예외는 아니다. 미국산 에프 사십사 엔진이 적용된 순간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 방산 생태계의 일부로 편입됐다.
이는 단기적으로 안정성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명확한 통제 구조를 수반한다. 그 핵심이 바로 미국의 무기 수출 통제 체계다. 이 체계는 단순히 무기를 판매하는 규정이 아니다. 미국산 부품이나 기술이 포함된 무기는 미국의 승인 없이는 제삼국으로 이전될 수 없다. 엔진이 들어가 있는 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여부는 미국의 판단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는 공식적으로는 동맹관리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정치적 지렛대다. 전투기의 심장이 미국에 있는 한 그 생명주기는 완전히 자율적일 수 없다. 미국 입장에서 이런 구조는 당연하다. 무기를 판다는 것은 기술을 넘기는 것이 아니라 영향력을 유지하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한국의 독자 엔진 개발 움직임을 마냥 환영하지 않는다. 실제로 초기 논의가 나왔을 때 미국 측은 민감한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후 추가 라이선스 문제와 공급 조건에서 미묘한 긴장감이 형성된 것도 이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다. 겉으로는 협력하지만 구조적으로는 견제하는 관계다. 반면 영국은 다른 접근을 보인다. 브렉시트 이후 영국은 유럽 내 영향력 감소를 만회하기 위해 방산 외교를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다. 아시아와 중동은 그 핵심 무대다. 이 과정에서 한국은 매우 매력적인 파트너로 부상했다. 기술력과 생산 능력, 그리고 빠른 개발 속도를 동시에 갖춘 국가이기 때문이다. 영국의 특징은 시스템 전체를 통제하기보다는 특정 기술을 중심으로 한 공동 개발을 선호한다는 점이다. 영국은 완성품을 지배하기보다 협력 구조 속에서 역할을 나누는 방식을 택한다. 이 접근은 한국 입장에서 자율성을 확보할 수 있는 여지를 남긴다. 엔진 설계와 제조 과정에서 더 많은 참여와 내재화를 허용할 가능성이 있다. 단순한 공급 관계가 아니라 공동 개발 파트너로 바라보는 시각이 존재한다. 이 차이는 정치적 해석에서도 분명히 드러난다. 미국은 동맹을 관리의 대상으로 보는 경향이 강한 반면 영국은 파트너십을 확장의 수단으로 활용한다. 물론 영국 역시 자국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지만 통제 방식은 상대적으로 간접적이다. 이는 한국에게 선택의 여지를 제공한다. 기술 이전과 자율성이라는 측면에서 영국과의 협력은 분명 매력적인 카드다. 그러나 이 선택이 마냥 쉬운 것은 아니다. 영국과의 협력이 강화될수록 미국은 이를 전략적 이동으로 해석할 가능성이 있다. 당장은 공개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더라도 향후 수출 승인이나 기술 협력 과정에서 보이지 않는 압박이 가해질 수 있다. 방산 협력은 외교의 연장이며 엔진 선택은 그 상징적 행위로 읽힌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등장한다. 우리는 안정적이지만 제한된 역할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더 많은 책임과 더 큰 자율성을 감수할 것인가. 미국 중심 체계 안에 머무르면 단기적인 안정과 접근성은 확보된다. 반대로 영국과의 협력은 기술 내재와 주권 측면에서 전진을 의미하지만 외교적 파장을 동반한다. 어느 쪽도 공짜는 아니다. 하지만 국제정세는 빠르게 변하고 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은 무기 생산과 공급망을 다변화하려 하고 있으며 아시아 국가들 역시 단일 공급망 의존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런 환경에서 한국은 단순한 수요국이 아니라 제삼의 방산 플랫폼으로 부상하고 있다. 영국이 손을 내민 배경 역시 여기에 있다. 이는 기술 이전 조건을 넘어 정치적 파트너로서의 인정이라는 의미를 포함한다. 결국 엔진 선택은 기술 문제가 아니라 전략의 문제다. 어느 나라와 협력하느냐에 따라 한국 방산의 미래 구조가 달라진다. 국산 엔진 개발은 이 선택지를 현실로 만드는 전제 조건이다. 심장이 외부에 있는 한 선택은 제한된다. 심장을 스스로 만들 수 있을 때 비로소 협력의 방향도 주도할 수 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선택이 가져올 경제적 효과와 수출 구조 변화, 그리고 장기적인 방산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볼 차례다. 엔진 자립이 현실적인 전략으로 평가받는 결정적 이유는 경제적 효과에서 분명히 드러난다. 전투기 엔진은 단일 부품 중 가장 비싼 구성 요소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 적용되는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 엔진의 단가는 대략 약 백삼십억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이 가격에는 단순한 제조 비용뿐 아니라 라이선스 비용, 유지 보수 조건, 정치적 리스크 프리미엄까지 모두 포함돼 있다. 엔진 가격은 성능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통제 구조가 가격에 반영된다.
만약 국산 만 육천 파운드 급 엔진이 양산 단계에 진입해 단가를 이십 퍼센트만 낮출 수 있다면 그 효과는 즉각적이다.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물량을 기준으로 수십 기 단위에서 이미 수천억 원 규모의 비용 절감이 발생한다. 이 절감분은 단순한 예산 절약이 아니다. 그만큼 추가적인 블록 업그레이드, 스텔스 개량, 무장 통합 전자전 능력 강화에 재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 엔진 자립은 곧 전투기 성능을 다시 키울 수 있는 재원이 된다. 더 중요한 변화는 수출 구조에서 나타난다. 외산 엔진을 사용하는 전투기는 계약 막바지 단계에서 항상 승인이라는 변수를 안고 간다. 기술 조건을 충족해도 정치적 판단 하나로 계약이 지연되거나 무산될 수 있다. 이는 구매국 입장에서도 부담이다. 반대로 국산 엔진 옵션이 존재하면 협상은 기술과 가격 중심으로 이동한다. 특정 국가의 승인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점은 계약 안정성을 크게 높인다. 이 차이는 실제 협상 테이블에서 체감된다. 구매국은 장기적인 운용과 부품 수급을 가장 중요하게 본다. 엔진이 외산일 경우 향후 관계 변화에 따른 리스크를 우려할 수밖에 없다. 국산 엔진은 이 우려를 줄이는 동시에 한국과의 직접적인 유지보수 협력을 가능하게 한다. 이는 단순한 판매를 넘어 장기 파트너십으로 이어진다. 방산 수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초도 계약이 아니라 수십 년에 걸친 후속 지원이다. 기술 제작 방식의 변화 역시 경제 구조를 바꾼다. 기존 항공 엔진 산업은 고가의 주조 설비와 긴 제작 기간을 전제로 한다. 반면 쓰리디 적층 제조는 설계 변경과 생산 전환이 빠르다. 복잡한 내부 냉각 구조를 추가 가공 없이 구현할 수 있어 부품 수를 줄이고 조립 공정을 단순화한다. 이는 생산 단가를 낮출 뿐 아니라 유지 보수 비용도 줄인다. 부품이 단순해질수록 고장 지점도 줄어든다.
두산이 발전용 가스터빈에서 이미 입증한 적층 제조 경험은 이 점에서 강력한 자산이다. 대형 고온 부품을 실증 운용 환경에서 상용화한 경험은 항공 분야에서도 그대로 활용될 수 있다. 이는 해외 업체들이 수십 년에 걸쳐 쌓아온 시행착오를 단축할 수 있다는 의미다. 시간은 곧 비용이며 방산에서는 그 차이가 치명적이다. 국산 해석 소프트웨어 확보 역시 비용 구조를 바꾼다. 외산 소프트웨어 의존 구조에서는 설계 변경 하나에도 라이선스와 승인 문제가 따라붙는다. 자체 도구를 확보하면 설계 자유도가 높아지고 반복 시험 비용을 줄일 수 있다. 시험 실패로 인한 손실을 사전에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경제적 효과는 누적된다. 엔진 개발에서 가장 비싼 비용은 실패다. 이를 줄이는 것이 곧 경쟁력이다. 이 모든 요소는 한국 방산 생태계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 엔진 핵심 부품 소재 제조 해석 시험이 국내에서 순환되기 시작하면 관련 중소기업과 연구기관이 함께 성장한다. 단일 무기 체계가 아니라 하나의 산업 생태계가 형성된다. 이는 일회성 수출 성과보다 훨씬 큰 장기 효과를 만든다. 항공 엔진은 그 자체로 산업의 심장이다. 국산 엔진을 보유한 국가는 많지 않다. 이는 기술 장벽이 높아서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경제성이 확보되기 어렵기 때문이다. 한국이 이 단계에 도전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방산 완제품 수출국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이다. 에프에이오십 케이 나인 천무 등 다양한 무기체계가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입증했다. 여기에 엔진이라는 마지막 퍼즐이 맞춰질 경우 한국은 단순한 조립 국가가 아니라 기술 전략국으로 이동한다. 결국 엔진 자립은 비용을 줄이기 위한 선택이 아니다. 비용 구조를 통제하기 위한 선택이다. 가격을 결정하는 주체가 되는 순간 협상의 위치가 달라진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기간에 끝나지 않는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흐름이 한국 방산의 장기적 방향과 어떻게 맞물리는지, 그리고 왜 지금이 결정적 시점인지 정리할 필요가 있다. 이야기는 이제 결론을 향해 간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하나로 묶으면 결론은 분명하다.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은 기술적 도전이 아니라 전략적 선택이다. 한국이 이 선택지 앞에 서게 된 이유는 우연이 아니다. 수출 규제, 승인 구조, 정치적 압박이라는 외부 변수들이 반복될수록 문제의 본질은 더욱 선명해졌다. 전투기의 심장을 외부에 맡긴 상태로는 어떤 기술적 성취도 완전할 수 없다는 사실이다. 항공 엔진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다. 그 나라의 산업 역량과 기술 내재 수준을 가늠하는 지표다. 소재 제조, 해석 시험 양산까지 이어지는 전 과정이 한 국가 안에서 순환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독자적인 항공 전력이 완성된다. 두산 에너빌리티를 중심으로 제시된 만 육천 파운드 급 엔진 로드맵은 이 순환 구조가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현실 단계로 진입했음을 보여준다. 발전용 가스터빈에서 축적된 실증 데이터, 쓰리디 적층 제조 경험, 국산 해석 소프트웨어라는 세 가지 기반은 한국이 이 분야에서 가장 취약하다고 평가받아왔던 부분을 정면으로 겨냥한다. 이 흐름은 단기 성과를 노린 프로젝트가 아니다. 블록 삼를 기점으로 한 단계적 적용 가능성은 위험을 관리하면서도 미래를 준비하는 전략이다.
기존 엔진 체계를 유지한 채 병행 개발을 통해 신뢰성을 축적하고 전환 시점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구조는 매우 현실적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선택권이 한국에 돌아온다는 사실이다. 외부 승인에 의해 일정이 결정되는 구조에서 벗어나는 순간 전략의 주도권은 바뀐다. 정치적 파장 역시 이 선택의 일부다. 미국과의 관계, 영국과의 협력 모두 복합적인 계산이 뒤따른다. 그러나 핵심은 어느 한쪽을 택하느냐가 아니라 스스로 설 수 있느냐에 있다. 자립 역량을 갖춘 국가는 협력의 조건을 협상할 수 있다. 반대로 의존 구조에 머문 국가는 선택지를 제시받을 뿐이다. 엔진 자립은 동맹을 흔들기 위한 카드가 아니라 동맹을 대등하게 만들기 위한 기반이다. 국제 환경 역시 한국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 글로벌 공급망 재편, 무기 생산 다변화, 단일 국가 의존에 대한 경계가 동시에 진행되는 시점에서 한국은 이미 신뢰받는 방산 공급국으로 자리 잡았다. 여기에 엔진이라는 마지막 핵심 요소가 더해진다면 한국은 단순한 완제품 수출국을 넘어 플랫폼 제공국으로 이동할 수 있다. 이는 전투기 한 기의 문제가 아니라 향후 수십 년간 방산산업의 위상을 결정하는 변화다. 물론 이 길은 쉽지 않다. 항공 엔진 개발은 시간과 비용, 실패를 감내해야 하는 영역이다. 그러나 지금의 한국은 과거와 다르다. 이미 여러 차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분야를 현실로 만들어왔다. 조선, 반도체, 배터리, 방산까지 그 과정은 반복돼 왔다. 중요한 것은 시기다. 기술 조건, 산업 기반, 국제 환경이 동시에 맞아떨어지는 시점은 흔치 않다. 지금은 선택을 미룰 시간이 아니다. 국산 엔진 개발은 미래를 위한 선언이 아니라 현재를 위한 결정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을 중심으로 시작된 이 이야기는 결국 한국 항공기술의 심장을 어디에 둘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귀결된다. 외부의 안정에 안주할 것인가? 아니면 자립의 불확실성을 감수할 것인가? 답은 이미 하나씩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 한국은 더 이상 준비 단계에 머물러 있지 않다. 이제는 실행의